국산 호두 500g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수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국산 호두 500g 판매합니다. 고소한 국내산 호두 500g 40알 내외. 깊은 고소함과 고급진 쌉싸름함의 조화. 껍질이 얇아 호두 까기 쉽습니다. 얇은 껍질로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알 모양이 동글동글하고 잘랐을 때 속이 꽉 차 있어 호두의 고소함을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중량에 맞춰 지퍼백에 포장하여 안전하게 보내드립니다. 청피 속살 혹은 청피물이 물들어 있을 수 있습니다. 청피물이 든 호두는 호두에는 문제없는 현상입니다. 해당 사유로 인한 반품 및 교환은 불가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국산 호두 500g 판매가격 35,000원 무료 배송. 국산 호두 1kg 판매가격 49,000원 무료 배송. 국산 호두 500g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